네, 제가 카드의 한 덱을 준비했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들이고요. 자, 관객이 없어서 제가 섞도록 하겠습니다. 섞고요. 자, 스탑을 외쳐주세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이 없는 관계로. 스탑! 자, 스탑했습니다. 자, 보셨습니까? 자, 보셨고요. 자, 관객이 고른 카드를 가운데쯤에 찔러 놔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카드는 제일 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